비견 겁재격들은 죽어야 되나? 그렇잖아? 아무것도 하지 말아야 돼. 비견 겁재들이 능력주의자들이에요. 승부욕이 대단한 사람들이란 말이야. 그 사람이 전쟁 날 때 전쟁터 보내잖아요. 목숨 내놓고 총 들어요. 그 사람들은. 비견 겁재가 강하잖아. 누가 시켜. 너 총 들고 전쟁에 나가. 차출한단 말이야. 러시아 우크라 전쟁 하잖아요. 러시아 강제 차출하잖아요. 병사들을, 군인들을. 이 비견과 겁재들은 안 간다 해도 나이 60대도 총 들어요. 나가지 말라고. 당신 총 들고 가다가 넘어져 죽어. 이래도 있잖아요. 그 사람 총, 사대총이라도 갖고 가서 싸워요. 이 비견겁재들은 행동대자. 누가 시키지 않아도 독립심, 자립, 주체성, 그쵸? 내가 뭔가가 정의롭고 해야 된다고 하는 사람들이에요. 이 비견겁재 나쁘다고 보면 안 돼요. 근데 비견겁재가 <laughs> 너무 태과되면 어때요? 그 사람들 좋은 격이 아니겠지? 비견겁재가 아니라 식신격이, 상관격이 태과돼도 좋지 않다. 모든 게 다 그래요. 사주는 골고루 골고루 중화가 돼야 되는 거야. 너무 강한 놈은 힘들어. 그놈이 내 사주의 육친, 십성 여기에서 안 좋은 거란 말이야. 나하고 나쁜 작용을 해요. 내 사주에 재성이 드글드글해. 아버지하고 인연줄이 없어요. 아버지가 바람피고 다니든지 아버지가 있잖아요. 아버지가 문제가 있을 수 있다. 근데 꼭 육친만 보고 100% 다 문제가 있다. 이렇게 하면 안 돼요. 왜 그러냐? 첫째, 육친으로도 보지만 십성 이걸로도 봐야 돼요. 주가 십성이에요. 1번이. 육친은 거기에다가 비유를 하는 거예요. 육친부터 보고 십성 두 번째로 가면 안 돼. 십성이 1번, 육친이 2번 순서가 이래요. 이거 까먹으면 안 돼요. 이게 막 육친만 보고 막 아이고 <laughs> 엄마가 잔뜩 하네. 그러면 저 같은 경우에는 편인격이죠. 인성이 정인 편인인데 편인이 많아. 그럼 우리 어머니는 그러면은 4명이네. 그게 그런 게 아니라겠죠, 내가. 그렇게 보면은 안 된다. 이 명리는 있잖아요. 갖고 놀아야 된다겠죠. 십성과 물상 이런 것을 마음대로 갖고 놀 줄을 알아야 돼요. 꼭 뭐 물상만 보고 십성만 보고 신살만 보고 이렇게 막 한쪽으로 편향되면은 좋지 않아. 사주도 편향되면 좋지 않지. 실제 사주 간명할 때도 편향되면 안 돼.